최근 스테이블코인 시장의 급성장과 관련 위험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요 은행들과 기업들도 적극적으로 시장 선점에 나서는 모습인데요. 한국은행과 국제결제은행은 최근 스테이블코인 확산에 따른 금융시장 불안, 환율 변동성 확대 등을 경고한 바 있습니다. 준비자산 신뢰가 약화될 경우 depegging과 대규모 상환 요구 등 코인런 발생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기술적 오류나 범죄 악용 가능성도 결제 운영 측면에서 위험 요소로 꼽히고 있습니다. 신뢰 하락 시 금융 시스템 전체로 리스크가 확산될 수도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환율 변동성과 자본 유출입 등 외환시장 불안 요인이 될 가능성도 지적됐습니다. 미국과 유럽연합 등 주요국들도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를 본격 추진하며 규제 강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위한 법안이 잇따라 발의되면서 비은행 기업들도 진출에 적극적입니다. 은행권뿐 아니라 핀테크와 게임사도 스테이블 코인 시장 선점을 위해 다양한 상표권을 출원하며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정부와 금융당국도 리스크 최소화와 혁신 구간 확보를 위한 정책 협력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